Ciao, io sono 화진. 안녕하세요, 차화진입니다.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이탈리아어 통번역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축구를 좋아해서 축구가 유명한 나라의 언어를 배우고자 이탈리아어 통번역을 전공으로 선택했고, 미디어를 통해 제가 가진 생각을 전하기 위해 부전공으로 언론정보를 택하여 공부하고 있습니다. 학교 밖에서는 축구를 가까이에서 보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했는데요. 유리그캠, 대학 스포츠협의회 축구팀 기자단으로 활동했고, SBS 디지털 뉴스랩 스포츠버그와 대한축구협회 인턴 기자로 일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축구하면 차화진, 차화진하면 축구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유소년 축구입니다. 초등리그부터 중등리그, 고등리그까지 한국 축구의 미래들이 그라운드 위에서 모든 열정을 쏟아내는 아마추어 리그를 가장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유소년 선수들의 인권에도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요. 어린 선수들이 불합리한 구조적 문제 속에 침묵하지 않도록 빛이 닿지 않는 곳까지 환히 비출 수 있는 참된 언론인, 아나운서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 끝으로 스포츠는 사랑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국경도 나이도 필요가 없으니까요. 나중에는 제 이름을 건 국제 유소년 축구대회를 여는 것도 목표입니다. 다 같이 제 도전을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